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8년 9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포터2 내장 탑차 슈퍼캡 차량입니다. 네, 택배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87,000km, 판매 금액은 1,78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8년 9월 10일 출고 2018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87,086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오일 유량도 없고, 오일 유량 적정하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오일 양호하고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측후면 사진. 앞좌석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 핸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7,088km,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사이드미러 열선 장착되어 있고, 에어컨, 오토미션, 미끄럼 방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데요. 룸미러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아주 많이 남아있는 것 같진 않은데 한번 오셔서 방문하셔서 만약에 차 봤을 때 타이어가 너무 많이 안 남아있다 싶으면 다 교환해드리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뒷타이어는 많이 남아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사진까지 보여드렸고 굉장히 깨끗하죠. 연식이 워낙 좋다 보니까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8년 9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포터2 내장 탑차 슈퍼캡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7,000km, 이제 한 분이 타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룸미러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1,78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